아, 찍, 찍나, 이제. 어.
예, 찍고 있어요.
너 김치하고 고기 필요하면 말하고.
어.
오케이.
와, 정말 토끼 잘했다, 이거.
형, 일단 저 영상 찍는 대로 바로 밥 먹읍시다.
토끼 하나.
그래.
어, 다시 그게 되는
어. 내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못 봤다.
그런 배경은 잘 지키나.
잘 찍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찍어볼게.
이게 뭔지 알아? 기울 때는 뛰어서 뜨거운데, 옆에는 차가워.
<laughs>
아, 대박이다, 진짜.
이야, 비 오는 광경 찍으니까 너무 좋은데?
그렇지. 이게 자연 속에 이제 비 오는 날에 빗소리 들으며 삼겹살 소리 들으며 이렇게 캠핑을 즐기는 거지.
<laughs>
야생이다, 야.
얼마 정도 영상을 찍어줄까?
어?
얼마 정도?
계속.
조금만 계속 계속 찍어줘야 돼. 아니면
어.
너무 많이 친 거 아니죠?
이제 밥 드세요.
아, 형, 죄송합니다. 형 폰에 튀어가지고 제가 깨끗이 닦아드릴게요.
대충 빼기는 뺐는데 너무 많이 튀었나 봐.
안에 오비니 컵이 있는데 그, 그 안에 조금 들어있는 줄 몰랐어요.
괜찮은데?
쏟았나? 어, 어느 정도 쏟았는데.
어, 그, 다행히 형 폰에는 많이 안 쏟아졌어요.
어디 들어갔는데. 어.
저도 좀 들어갈게요, 여러분.
아, 예. 수고 많으셨어요.
사쿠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해요. 여기 좀 해요.
너 일단 여기. 어.
물티슈 필요하다. 음, 흘렸어, 또.
연기라고 생각.
잠깐만요. 물티슈 어디? 아, 여기 있어.
야,
아,
야, 여기 와서 먹는 고기 엄청 꿀맛일 것 같다.
그렇지.
와,
고맙습니다, 명기씨.
예. 저 좀 들어갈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네, 예. 이거 셀카봉으로 고...
만.
동영상 찍어요, 동영상.
동영상?
아, 하고 있는 거예요, 하고. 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김치는 구워줄 수 있다. 김치도 구워서 먹을래?
김치, 김치 필요하신가요?
어, 어, 어.
많이 소금이네요.
완속은 좋아. 얼마나 좋은 거야.
아,
쏘대 좋아.
안 뿌려 먹어볼까?
아, 그것도.
응.
어, 먹지. 어.
몰랐다.
앞서랬잖아요, 완성 이거.
응.
말해주지.
가지고 왔다고 집에서.
면이 맞아. 확실히 설거지라고.
진 사람들이 하기로 했어요.
음, 좋지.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비, 비 오잖아. 에프 문제 쓸 거란 말이야. 젖는 거 조심해야 돼, 조, 조심해야 된디.
에프엠 써야 돼요.
어, 조심해야 된다, 그거. 젖으면 다 의미가 없다.
아,
뭐 고기 더 먹을 거예요?
예.
어, 여긴 다 먹는데, 어.
어머니 고기.
좀만 더 먹자.
감사합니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어디죠?
어, 얼마나 남았어, 이제?
좀 박스, 초록색.
아직 얼마 남았어.
아직 넉넉히 남았어요.
어, 남았네? 어. 어.
죄송합니다, 명기씨.
아, 괜찮아.
이거 빨리 있어가지고.
아, 아, 차가!
나, 나는 여러 번 갔다. 비 많이 맞으러.
아니, 뭐 먹을 건데?
양념 아니면 어떤 거?
양념, 양념, 양념 하나 꺼내.
어떤 거?
하나만 써, 양념 하나.
이거 하나 근데?
두 개 했어, 두 개. 양념, 양념. 아이, 딴 통에 있다, 딴 통에. 그 옆에, 니가 들고 온 아이스박스. 이거, 이거, 이거.
아, 여기.
니 거에 거기 있다.
예.
어.
같이 하니까 더 맛, 더 맛있고 재밌다, 씨.
양념.
돌, 돌발 있고.
양념? 어떤 거?
야,
아, 근데,
그거, 그거, 그거.
양념 먹을래? 아니면 그 생 먹을래?
니가 들고 있는 거.
이거?
응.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생 먹었으니까 다양한 맛을 봐야 된다.
오케이.
양념 먹는 것도 맛있나?
오늘은 이게 끝입니다.
예. 이게 끝이야. 근데, 우리 무서운 얘기하면서 과자 먹는답니다.
아.
아, 먹어야 돼.
아.
아. 야, 터진 게 뭐냐, 이거냐?
응?
벌집 얌념.
뭐가 떨어졌어, 아까 정리하고?
아, 그, 엄청 조그맣게 터진 거 같잖아요.
저거 먹어야 돼. 어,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어, 네.
터진 거 먹어야 돼.
벌침 양념이지?
벌집 얌념이지?
벌침, 그게 벌침 양념이지?
네.
네.
네, 아마.
팔집에 재밌었어요.
네, 지금
칼집에, 칼집에 있는 거지? 칼집에 있는 거.
맞아요. 그런 거 같아요.
저희 일정이 이제, 음, 일단 제가 택시를 타고 여기 왔습니다. 근데 이제 처음부터 고비였어요.
아.
처음부터 고비였습니다. 네. 텐트를 치는데, 예, 진짜 개죽음이었어요, 진짜.
비가 너무 많이 내려. 아, 죄송해요.
지훈이가 외관 공사를 실시하고, 어, 몇 명이서 도와주고, 저는 안에서 내부 공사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찌어찌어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텐트를 만들어줬는데, 완전 쓰레기장이 따로 없어요. <laughs> 일단 그,
반가워요.
네, 해줘, 해줘.
아니, 아니, 아니. 반가워요.
네.
자, 이렇게 물놀이를 갔어요. 근데 물놀이를 갔는데, 아, 계곡이 진짜 차가웠어요, 진짜. 미친 줄 알았어요, 진짜.
얼음, 얼음 들어갔어.
어, 오졌지, 진짜.
그래서 한마, 한마디씩 이제 입수를 하자, 한마디씩 하고 입수를 하자 했는데, 아, 멋있게 다들 입수를 했습니다. 네. 제로 게임으로 입수 순서를 정했고, 그리고 물에 들어가서, 그 많이 놀지도 않았어요. 한 삼십 분 정도 놀고,
고빈 김치.
이 폰이 어떤 거야?
얘 폰 여기 있다.
삼십 분 정도 놀고, 네, 비가 왔습니다. 네, 비가 와가지고, 김치 오늘 다 먹을까?
어? 김치 오늘 다 먹을까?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김치 오늘 다 먹을까요?
김치 오늘 먹고, 먹고 쉬자.
고기 또 언제 먹을 건데, 고기, 얘들아.
김치 오늘 먹,
내일.
내일이요. 어차피 내일, 내일 먹잖아.
고기 내일 먹자요.
네, 그건 찜양념입니다.
김치 얼마나 샀어? 하나 샀지?
네.
그래서,
아, 내일 위해서 남겨두자, 김치는.
네, 이만큼만 남겨두자.
오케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와가지고, 왔는데, 진짜 사태가 심각했어요.
내일 위해서 좀 남겨두자, 고기.
비가 와가지고, 텐트 안에도 물이 새고, 야, 누구 보수공사 해야 되겠다.
아, 아,
지금 텐트가 꼬투티, 아, 꼬투티란다, 저거.
아, 정말.
텐트가, 저, <laughs> 저기서.
오빈이 일부러 그런 거지. 절대 그러지 마라.
아니, 아니, 물이, 물이 튀어나왔거든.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 저 보수공사 해야 되겠다.
근데,
야, 보수팀, 좀, 좀 저거 좀 해줘.
아, 여기 뚝뚝 튀어나온다.
물 샌다.
물 샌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텐트 안에 물은 제가 다 빼고, 밖에서 애들이
아, 진짜 물 샌다. 빨리.
어.
또 보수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된 게 이겁니다.
이거, 이거, 냄비로 한번 빼.
<clears throat> 샤워장 가서 샤워를 다 한 상태고,
물. 와, 씨, 내려올 것 같은데.
엄마야, 이게 좀 심한데?
어, 위험한데?
야, 빨리.
그리고, 바로 꼬투리야, 꼬투리란다.
제가 할게요. 이거 손 좀 써도 되죠?
바로 저거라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저녁으로 삼겹살
제시, 여기.
자, 냄비 저쪽에 있네.
굽습니다. 저희는 져가지고 벌칙으로 저녁을 하고, 그리고 또 두 명 진 사람들은 보수팀입니다.
와, 씨, 이건 좀 에반데.
보수공사를 하는 거죠.
이건 좀 에반잖아.
나머지 두 명은 여기서 편하게 고기를 먹고 있습니다.
야, 우리 잠잘 때 보수, 보충하면 써야 되겠는데.
이거 그거 진짜, 진짜 교대를 좀 깨우고 해야겠다.
시간별로.
어, 시간별로.
와, 진짜 무슨 불침번이니까, 얘 와서 군대 생활을 하네.
아니, 무서운 얘기할 때 내가, 내가 저거, 저거 지원해줄 수 있어, 저거.
자, 그럼 저희는 아니, 우리 다 일정 끝나야지. <clears throat> 혼자 끝나고 자는 시간에
그러니까 불침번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또 붙여서 서겠습니다. 네, 자, 고기를 굽고 있습니다. 양념 벌집갈비, 네, 굽고 있습니다. 네, 이걸 먹을 거고, 네, 비 오는 날에 고기를, 고기를, 고기를 열심히 굽고 있는 우리 둘. <clears throat> 제니, 투컷. 제니, 투컷. 오케이. 그리고 안에서 고기를 열심히 먹고 있는 두 명. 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여섯 명이 모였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이제 고기를 먹고, 고기를 다 먹고 나서, 저희는 이제, 어, <clears throat> 제시어 게임으로 설거지를 정하고 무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넣어놓고 내려오는 거 봐야 된다, 이거.
야, 시끄럽다, 진짜.
응. 한 번씩 내가 수술, 내가 여기 가운데 있으니까 수술 무슨 보는데.
암치디 하실래요?
수시로 보고 보수팀 이런 거 계속 돌아가면서 다 서가 쳐야 돼.
동영상 가지고, 동영상 보면서,
와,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아, 진짜 갈비, 와, 벌집갈비 장난 아니야, 진짜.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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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
일단은 내가 무서운 얘기할 때 있잖아. 내가 좀 많이 도움을 내가 주긴 줄 거야. 가운데 있어가지고. 저거 상황 보고 볼게. 동마장님 때문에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이 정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지만, 나도.
뒤로 조금씩 붙이려고 하는 거 없을 것 같아.
시는 사람인데 계속 오면 이제 문제 그냥.
계속 오지 말란 법이 없고, 내일 진짜 스포팅이라고.
어, 여기, 여기, 방에 다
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근데 그래도 아까도 자세하게 많이 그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내일 우리가 철수할 준비를 끝내놔야
네. 예.
애들 거.
돼, 우리가 내일.
예, 철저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내일 모, 내일 모레 있잖아. 두 시 반, 두 시간, 두 시 반까지 체크아웃인데, 실질적으로는 시간 더, 더 확보해놔야 돼,
야, 한 입 먹어봐봐. 그건 줘도 된다. 음, 제대로 보지, 뭐, 그만.
그 전에 비행기
지금.
예, 그 전에, 그 전에 찐다, 그러니까 그 전에 나갈 준비해야 돼요.
떠야죠.
응.
갈 때는 비행기 끌어서 괜찮지만, 저는 그래도 먹고 하니까.
아, 끝내준다.
네.
줄까?
응, 벌써.
아침에도 게임해
감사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있는 걸로 하자.
예.
어, 감사합니다.
내 숟가락 어디 갔어?
먼저 먹자.
와, 끝내준다.
숟가락 어디?
진짜.
아, 여기 있네.
음, 조심해야지.
고기가 끝내준다, 진짜 먹어봐.
깨는 건 그, 그 뭐지? 게임해가지고 하면 하면 좋긴 좋은데
쌈장 더 할까?
잠깐만 더 먹자.
시간이 없어. 그 마지막 날 솔직히.
헐.
사인도 그렇고
아니면, 전 그때 못 가시면은, 우리 얘기하기 전에 얘기 깜놀 들고 할 거거든요.
뭐, 쌈장 없어도 되겠다.
그때 갔다 오든지. 그때 그렇게 해야 돼요.
나도 돼.
너무 거기에만 빠지지 않나.
너무 뜨겁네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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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써야 돼,
네, 뜨거워요. 뜨거운데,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이미지, 이미지 게임이요. 그 어저께 얘기했던 그거지. 여기, 저기 적어가지고 거.
이미지 게임. 형, 무슨 게임이라고요, 우리? 이제?
제시어 게임, 제시어 게임.
제시어 게임.
그냥 그거는.
제시어 게임이, 어, 여기 붙여가지고, 펭수는 이런 거 맞추는 거.
예를 들어 펭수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애, 애매모호한 정도? 그, 그, 그렇게 하는 거야. 양, 애매모호한 정도.
<clears throat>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산수여도 결정적인 사진 말하면 안 되는 거고.
그렇지. 어, 애매모호한 정도.
와, 진짜 뜨겁다.
야, 우리 옆에 가로등 있네.
어, 있어.
가십니까? 아니요, 없어요.
뭐야, 저거.
남자 새끼가 뭐, 뭐, 어두운 컴컴한데 그거 하나 못 걸어가. 군대 안 갔다 왔나?
일상 뭐 그게 무슨 소리야?
군대 안 갔다 왔어?
야, 얘들아, 어.
여기 육해공군 다 있는데요.
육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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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지훈이,
육, 육군,
그 사회복무 기능.
그 다음에 재현이,
해군,
저, 저, 전 공군, 공군,
전 사회복무.
해군 우빈이, 공군 없다.
공군 여기 있잖아요.
공익.
공이.
아, 죄송합니다. 너무 크게 웃었다.
공군 없, 공군 없지.
공군이 공익이라니까요.
공군이 공익이야?
육회공.
난 사이다 좀
사이다 전달.
네.
사이다 배달왔습니다.
아, 와인, 와인, 와인 그, 와인 소금 뿌리는 거 맛있네.
너무 맛있다, 진짜.
어, 괜찮네. 약간 이제 갈비 맛은 나면서 와인 맛은 짭짤한.
음, 네, 짭짤한.
된장장 와인 넣으니까? 조합이 장난 아닌데?
아, 재현이 신의 한 수였다.
왜? 아, 와인, 아, 와인 소금?
예.
어, 짭짤하게 괜찮은데?
와인 소금만 어떻게 만드는 거지?
어, 집 사이사이에 들어가 있으니까.
소금에다가 와인 해가지고 안 먹는, 안 먹는 와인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맛있다, 그거.
와, 불판 딱 힘들겠는데?
저도 받은 거야, 받은 거야, 가지고.
아, 이거 잘 샀어.
어?
식당 불판이라서 잘 샀어.
어, 집에 있길래 그냥 가져왔다가 그냥 안 먹어가지고.
그렇긴 한데 약간 좀 힘들겠는데? 조금 힘들겠는데?
응.
내일 아침에 라면이겠구나, 그러면 그거 얘기했지.
아, 맞다. 우리 퐁퐁 안 가져왔다.
실장.
아, 샀, 샀어요?
응.
샀어요.
아, 김치 더 필요하신가요?
어?
고기를 다 먹어서.
고기, 어.
아, 재현이가 더 있네. 더 먹을래?
걔, 어, 좀만 더 줘라.
김치 더 먹을래?
응, 조금만? 안 먹게.
어, 좀만 더 줘. 걔는 아직 못 먹었잖아.
이거, 이거.
응?
아까 제가 저 뭐지, 그 에이땡기 때문에.
이거, 여기, 여기.
응, 그거
아, 개꿀맛이야.
응.
고기는 안 뜨거워. 김치가 뜨거워.
사실 거기 새마을금고가
김치가 열 이상 안 빠져나가니까.
거기 새마을금고가 <laughs> 도끼인 좁았어.
네, 호락에 저기서 담배 혼자서 쭈그리 앉아 피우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을게.
그것도 배수를 위해서 저 멀리 쪼그라서 네, 담배를 피우고 있습니다.
뭐야.
저희는 밥을 다 먹고요. 네.
어, 미쳤네?
비가 되게 많이 옵니다.
우리 여행 제대로 하네.
아, 생각해. 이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내일 솔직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저는 그거,
여기서 캡션 소식까지 있으니까 내일 솔직히 해야 돼.
야!
되게 하던 거 아니야.
보스팀 출동! 보스팀 출동!
그래요? 아, 이거 해야 되는 진짜?
진짜 해야 돼.
네. 무슨 가구나 아니면은 될 것 같아요.
어, 어. 이게 유튜브 오래 가기는 또 무섭고.
어. 이게 엄청 나와요, 어, 이게 있어요?
어?
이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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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브, 아, 있잖아.
잠깐만요.
어.
파이브지.